자, 오늘은
빙어 낚시하는 날.
빙어 낚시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가볼까요?
네, 가볼까요?
텔레포트로 가볼까요?
가볼까요?
시작!
시작!
야! <laughs> 가자!
여러분, 빙어 낚시하러 왔어요.
야. 아우, 야! 합을 맞춰, 합을!
아니. 여길 잡으면
엄청 깊네.
보통 20cm. 얼음 두께가 20cm가 돼야.
오케이. 오! 어떻게?
오, 이거 봐. 아우, 아우, 이거 너무 애벌레. 아우, 징그러워.
야, 이게 원래 이렇게 바늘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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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렇게 써야지. 이거 애벌레 무는 거지, 무는 거 같은데 이거? <laughs> 이거 봐.
들어갑니다.
환희 형이 지금 낚시 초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막 넣는 게 아니야. 이 고기가 어디쯤 있는지 대충 감을 때려야 된단 말이야. 아, 오늘 딱 귀찮으니까 딱 30마리만 잡아.
<laughs> 형 오늘 100마리 잡을 건데. 저쪽 앞동네 아저씨랑 옆 동네 아저씨는 좀 잡았을라나? 아이씨.
아, 두 마리도 잡혀야 돼.
자인표, 표범,
범수.
범범수? 김범수?
범인.
인간.
간미연.
어?
간미연.
<laughs>
<laughs>
일본에서는 빙어를 생으로 안 먹는데.
근데 요즘에 들어보니까 한국에서도 안 먹는다고 하더라. 옛날에.
아, 그래?
그냥
옛날에는 우리 어렸을 때는 빙어 생으로 먹고 그랬잖아. 응. 저 아저씨 봐봐, 저거 손목 스냅이 장난 아니야. 고수 같은데?
그냥 어디 가려워서 긁으신 거 아니야?
약간 스냅을 이렇게 하는데?
오! 오! 형 왔어 왔어! 입질 왔어!
진짜로?
입질 왔어! 입질 왔어! 진짜로? 오, 형 입질 왔어!
<laughs>
오, 형 입질 왔어! 입질 왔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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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이 새끼, 아, 먹고 가버렸네. 아, 이놈들이 추만 갖고 도망간. 에이.
난 입질 안 오는데.
그럼 아무나 하는 줄 알아? 낚시 그럼 개나 다 하지.
아니 뭐 입질 한 번 온 거 갖고 이렇게 우쭐우쭐대. 아 누가 보면 아 빙어 한 10마리 잡고 얘기를 해 그러면.
아니, 어? 에휴, 진짜. 뭐 그냥 낚시 아무나 하는 줄 알아? 아, 야, 아까 그거 잡았어야 되는 건데 그거. 씨.
아 저 아저씨 잡았나?
네.
또 물어봐야겠다. 씨.
오!
아, 나 깜짝 놀랐네. 아이씨. 어! 엉덩이 아파. 야야야야! 아씨, 도망갔어, 도망갔어. 아씨, 그냥 먹고 도망갔어. 안 잡혀서 자리를 이동해야겠어요. 지금 두 군데 이동했는데 여기 관리하는 사람이 저기 좀 잘 잡히는 데 있다 그래가지고 자리를 양보해 주셔가지고 저기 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형 여기서 해야겠다. 사실은 옆에 아저씨가 준 건데 이거를 해가지고 잡은 척 할게요. 잡은 척 해볼게요, 명수한테. 빙어가 근데 왔다 갔다 하네.
왔다 갔다 한다고?
왔다 갔다 해. 봤어, 나 방금.
안 보이는데.
아니, 보여. 이 밑에.
어?
밑에 보여.
진짜로?
어. 어! 명수야, 명수야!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형 생각을 잘못했어. 이게 가만히 놔두면 안 되고 뭔가 이 생선들의 움직임을 따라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약간
お元気ですか？元気ですか？元気ですか？私は元気です。元気です。 아, 쓰면 넘어진다니까 앉으라고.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이렇게!
아유, 이렇게 무겁냐.
에이 진짜 이씨. 에이 잠깐만. 야, 됐어, 됐어, 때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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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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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알래스카에 표류된 지 40일. 난 이대로 죽을 수 없어. 다시 한번 공부하겠다. 근데 힘이 없다. 아니야, 아니야.
왜?
아, 거기 있었어? 그만, 그만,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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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진짜 이거 누구 코에 붙이냐?
우리 거. 살짝 하나 떨어뜨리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 응.
이거 비벼야 돼. This is 중화 비빔밥.
맛있지 그래도.
고소하다.
음.
맛있지?
음.
형 스타일이지 약간.
완전 내 스타일이야. 아, 맵다.
어우.
Hello, love. It's so nice to meet you. I've been lost without you. Where do we begin?